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여러분도 나이가 많다 핑계하지 말고 오늘도 사명자로 부르실 때에 믿음으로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명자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실 때에 배도 버려두고 부모도 버려두고 그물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던 것처럼 여러분도 사명자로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사명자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믿음으로 응답하시고 사명자로 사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왜냐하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복음은요, 사람을 살립니다. 복음은 구원합니다. 복음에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하는 이들이 바로 많은 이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복음으로 우리를 사명자로 세우셨으니 여러분이 이 사명을 끝까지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고난을 변하여 축복이 되게 해 주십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멘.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은 사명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바울은 이것을 아름다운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키라, 이 말은 붙들고 있으라가 아닙니다. 멈추어 있으라가 아니라 끝까지 감당하라 입니다. 내가 너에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사명자는 맡은 바 역할을 끝까지 감당하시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를 예배자로만 부른 게 아니에요. 일꾼으로만 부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를 사명자로 부르셨어요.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맡은 바 사명을 최고로 끝까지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